안녕하세요. 지케이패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케이패스의 지금 차트 흐름을 보시면 지금 강하게 반등 나와주는 자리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하루 만에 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 흐름이 나왔었는데 이 상승분이 다시금 폭락으로 바뀌면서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어요. 자, 아마 지금 지케이패스는 물려 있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실 겁니다. 자, 우선 지케이패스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이 바닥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서 조만간 시세가 크게 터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상당히 좋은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되겠습니다. 자, 지케이패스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밖에 없는 이유와 언제부터 본격적 상승이 시작이 되며 어디까지 올라갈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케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재단 지갑 주소에 들어가 보시면 약 삼억 개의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래소로 이 물량들을 빠르게 이동시키는 정황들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보시면 삼 일 전에 상당히 많은 물량이 이동이 되었고, 이런 식으로 이동을 시키는 이유가 지금 지케이패스의 재단 측에서 주요 일정을 발표했어요. 바로 이 매각 일정인데, 자, 이번 매각일 때 많은 물량이 매각이 될 예정이라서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크게 주가 변동성이 나타날 겁니다. 자, 그럼 이 매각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잠시 말씀해 드리자면, 재단이 매각을 이후 토큰을 비싼 가격에서 정리하기 위해 매각 기간 동안 주가를 올립니다. 평균적으로는 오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는데요. 근데 이거는 지케이패스는 좀 예외적인 게 전체 물량의 십 퍼센트, 이게 금액으로 따지면 일조 원이나 넘는 상당히 많은 물량이 매각이 될 예정이라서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크게 주가 펌핑이 나타날 겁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정을 주면서 올라갈 건데요. 예를 들어 바운스 토큰 차트 보시면 지난번 매각 기간 동안 한 달 만에 무려 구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보시면은요, 중간중간 흔드는 자리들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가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는데 여기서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 언제 하셔야 되냐면 바로 이 매각 일정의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재단과 함께 같이 물량을 정리를 하셔야 되세요. 네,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매각일이 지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폭락을 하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바운스 토큰도 이틀 만에 구십 퍼센트가 넘게 폭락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폭락하는 이유는 재단이 목표가에 도달을 하게 되면 그 즉시 물량 정리를 하고 정리하는 순간 주가가 이런 식으로 빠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빨리 매도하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없고 또 너무 늦게 매도를 하면은 손실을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한데 매각 일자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 맞게 재단과 함께 매도를 하신다면 전혀 손실 볼 필요 없이 그리고 고점 매도에 성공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반드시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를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되시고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케이패스는 제가 운영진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재단과 직접 컨택해서 받았고요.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가 어려운 점이 제가 저번에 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더니 다른 유튜버들이 이걸 가지고 제 구독자님들께 금전을 요구하고 가입을 요구하는 여러 악용 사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이렇게 개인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패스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면 토큰 매각 일정과 최종 목표가와 최저점 매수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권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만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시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최종 목표가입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최종 목표가에는 반드시 예약 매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요. 빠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남기시면 자동 문자 배송 시스템에 의해서 그 즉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상반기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폭등코인에 대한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종목이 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상승 모멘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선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요. 자, 지난번 시즌에서 정말 크게 대시세가 나왔었는데 이때 한 달 만에 구천칠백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시세가 터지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 종목이 조만간 곧 터질 거라고 보고 있는 게, 자, 최근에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십조 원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게 단 육 개월 만에 매집을 한 물량이고요. 지난번 시세가 터졌을 때는 대략적으로 오조 원 정도가 들어오고 나서 구천칠백 퍼센트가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지난번보다 두 배 이상의 많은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이상의 주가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곧 있으면 시세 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난번 구천칠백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종목 미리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다 챙겨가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영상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이 제가 이 종목을 굉장히 어렵게 찾은 종목인 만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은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실리면서 사용 목표가와 시세가 변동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쌓은 노력들이 물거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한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절대 저는 금전 누구나 가입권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하시고요. 자, 이 종목 상반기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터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빠르게 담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온전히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기시면은요, 자동 문자 시스템에 의해서 이 종목 이름과 세율 목표가 바로 전달이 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가지고 이 종목 바로 대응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정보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